갑니다.
목표 진입 해제까지 30초.
옛날에는 방송 한참 잘 될 때는 꽤 많았는데. 어디를? 야, 방벽 돌아! 오.
앞으로 나아간다.
<laughs> 아, 여타냐. 예전에 몇백 명 봤죠. 오. 아, 뒤 좀 봐봐, 뒤 좀, 뒤 좀. 얘들아. 그래, 그래. 뒤도 좀 잡고 해야 돼. 오케이. 옛날에 유튜브가 아니라 아프리카로 잘 될 때는 그 본방만 3,000명 이상 찍은 적도 있어요. 그것도 중요한 거는 그때 아프리카가 본방송의 시청자 수 제한이 500명이거든요. 500명이 넘어가면은 퀵뷰라는 유료 아이템을 써야지 볼 수 있어요. 근데도 3,000명. 3,000명 이상. 그 유료 아이템 안 쓰면은 그때 막 유튜브도 활성화 안 됐을 때, 예. 그때 유료 아이템 안 쓰면 못 들어오는데도 불구하고, 예. 본방만 3,000명 찍은 적도 있고 중계방 빼고. 일단 감사합니다.
근데 뭐 지금은 왜 그러냐 막 이러면은, 아 지금이야 뭐 그때 친목을 방치해가지고 친목에 이제 망하고, 친목에 망했을 때 그때 사실 친목질해서 이제 떠난 사람들이 몇 명 안 돼요. 많지는 않은데 그때 멘탈을 잡고 내가 계속 했으면, 무시하고 했으면은, 근데 그때 이제 친목에 통수 맞은 게 좀 충격이 커가지고 그때 마상 입어가지고 그때 그냥 대충 했지. 짜나서 방송도 잘 안 켜고, 키긴 켰는데 잘 안 켜고. 지금이야 뭐 그냥 편하게 뭐 영상 편집도 잘 안 하고 그냥 편하게 하는 거지 지금이야. 예.